칠 세기 초 동아시아는 거대한 제국의 그림자 아래 놓여 있었습니다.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는 백십삼만 명이 넘는 대군을 동원해 한 나라를 정복하려 했죠. 당시 기준으로 상상하기 힘든 규모의 병력이었어요. 하지만 이 거대한 군대는 한 장군의 전략 앞에서 처참하게 무너졌고 살수라는 강에서 삼십만 별동대가 괴멸당하는 참사를 겪었습니다. 을지문덕이라는 이름, 그리고 살수대첩이라는 전투는 이렇게 역사에 새겨졌죠. 그런데 을지문덕이 활약하던 그 고구려라는 나라는 도대체 어떤 곳이었을까요? 단순히 강한 군사력만 가진 나라였을까요? 사실 고구려는 칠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만주와 한반도를 호령하며 독자적인 문화와 제도를 발전시킨 강대국이었거든요. 오늘은 생존을 위한 전략부터 찬란한 문화, 거대 제국과의 대결, 그리고 멸망까지 고구려의 모든 이야기를 주제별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원전 삼십칠 년 주몽이 이끈 부여계 이주민들은 압록강 유역 졸본의 토착민과 결합하며 새 나라를 세웠습니다. 하지만 시작은 순탄치 않았어요. 졸본은 산악 지형이라 농토가 턱없이 부족했거든요. 농사를 지어도 식량이 늘 모자랐죠. 이런 척박한 환경이 고구려 사회 전체를 규정했습니다. 생존을 위해 고구려는 주변 부족을 약탈하는 경제 방식을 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얻은 곡식은 부경이라는 가정용 창고에 보관했지만 늘 넉넉하지 않았죠. 이렇게 불안정한 환경에서 사회 질서를 유지하려면 강력한 법 집행이 필요했습니다. 도둑질하면 물건값의 열두 배를 배상하게 한 일책 십이 법, 반역자는 화형에 처한 뒤 목을 베고 가족까지 노비로 삼는 가혹한 형벌이 바로 그것이었죠. 엄격하게 들리지만 이런 강경책이 척박한 땅에서 공동체를 하나로 묶는 힘이었던 겁니다. 초기 고구려는 다섯 부족의 연합체였습니다. 계루부, 전로부, 소호부, 관노부, 순노부로 구성됐고 계루부 고씨가 왕위를 이어갔어요. 각 부족 대가들은 제가 회의를 열어 중대사를 결정했는데 회의 수장을 대대로 또는 막리지라 불렀죠. 왕권보다 귀족 연합의 힘이 더 강했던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이 세기 후반 고국 천황 때 중요한 전환점이 찾아왔어요. 부자 상속 방식의 왕위 계승이 확립되며 왕권이 급격히 강화됐고 부족 연합체였던 오부가 행정조직으로 재편되면서 지배자들은 중앙 귀족으로 흡수됐죠. 이때 을파소라는 인물이 국상으로 임명되며 획기적인 정책을 펼쳤습니다.
을파소의 진대법은 백성 구제를 넘어선 체제 유지 전략이었어요. 춘궁기에 관청이 식량을 대여하고 가을 수확기에 회수하는 이 시스템은 세 가지 효과를 노렸죠. 농민층이 빈곤으로 노예 신분으로 떨어지는 악순환을 차단하고 병력 기반인 자영농을 보호하며 귀족들이 몰락 농민을 사적으로 흡수하며 비대해지는 걸 막는 거였습니다. 왕실 권력 강화와 국가 안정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은 정책이었던 셈이죠. 이런 법적, 제도적 기반 위에서 고구려는 생존에서 팽창으로 나아갈 수 있었습니다. 일 세기 초 유리왕이 졸본에서 국내성으로 천도한 건 그 첫걸음이었어요. 태조왕은 옥저를 정복해 청천강 유역까지 세력을 뻗었고 현도군을 공격하며 요동으로 진출을 시도했죠. 계루부 고씨의 왕위 독점이 확립되면서 중앙집권 국가로의 기틀도 다져졌습니다. 삼 세기 중엽 고구려는 심각한 위기를 맞았습니다. 위나라 장수 관구검의 침입으로 큰 타격을 받았고 사 세기 중반에는 전연의 모용황에게 수도 국내성이 함락되며 미천왕릉까지 도굴당하는 치욕을 겪었어요. 설상가상으로 남쪽에서 올라온 백제 근초고왕의 공격으로 고국 원왕이 전사하는 참사까지 벌어졌죠. 국가 존망의 위기였습니다. 하지만 고구려는 이 위기를 내부 개혁으로 돌파했습니다. 소수림왕이 즉위하며 세 가지 대개혁을 단행했죠. 첫째, 전진의 승려 순도를 통해 불교를 수용했어요. 왕즉불 사상, 즉 왕이 곧 부처라는 개념으로 지방 세력을 통합하고 왕권을 강화한 겁니다. 둘째, 수도의 태학이라는 최고 교육기관을 설립해 유교 경전과 역사를 가르치며 관료를 양성했죠. 셋째, 율령을 반포해 국가체제를 정비했습니다. 율은 사회 질서를 위한 형률, 명은 행정체계를 위한 법령으로 이 두 가지를 함께 정비하며 중앙집권 체제를 완성했어요. 소수림왕의 개혁은 곧 폭발적인 팽창으로 이어졌습니다. 사 세기 말 즉위한 광개토대왕은 중국 위진 남북조의 혼란을 틈타 정복 활동을 펼쳤죠. 서북쪽으로는 후연과 거란을 격파하고 동쪽으로는 숙신과 동부여를 굴복시켜 만주 남부와 두만강 하류까지 장악했습니다. 남쪽으로는 백제를 공격해 한강 이북을 빼앗았고 신라의 요청으로 왜를 물리치며 한반도 전역에 영향력을 확대했어요. 경주 호우총에서 발견된 호우명 그릇은 이때 고구려가 신라에 미친 영향력을 보여주는 증거죠.
광개토대왕은 만주와 한반도 중부를 아우르는 대제국을 건설했고 영락이라는 독자적 연호를 사용하며 천하의 중심이라는 자부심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아들 장수왕은 아버지 업적을 기리기 위해 집안시에 광개대왕비를 세웠는데 건국 신화와 영토 확장 과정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어요. 오 세기 장수왕은 아버지의 유산을 더욱 확장했습니다. 중국이 남조와 북조로 분열된 상황을 이용해 실리 외교를 펼쳤고 국내성 기반 귀족 세력을 약화시키며 남쪽 압박을 위해 대동강 유역 평양으로 천도했죠. 평양 천도 후 설립된 경당이라는 지방교육기관에서는 청소년들에게 한학과 무술을 가르쳤습니다. 사백칠십오 년 장수왕은 백제를 대대적으로 공격했어요. 개로왕을 죽이고 한성을 함락시키며 남한강 유역으로 진출했죠. 아산만에서 충청북도 동해안까지 영토를 확장했는데 충주 고구려비가 이를 증명합니다. 국내에 유일하게 남은 고구려 비석인 충주비는 장수왕 시기 세워진 것으로 추정되며 신라를 동리, 신라왕을 매금으로 표현해 당시 고구려와 신라의 관계를 짐작할 수 있게 해요. 장수왕의 남진 정책은 백제와 신라의 동맹을 촉발했습니다. 백제는 웅진으로 천도할 수밖에 없었고 신라와 손잡고 고구려에 대응했죠. 나제 동맹의 탄생이었습니다. 하지만 고구려는 멈추지 않았어요. 문자명왕은 사백구십사 년 부여를 병합하며 최대 영토를 확보했고 광개토대왕과 장수왕의 업적을 이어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오 세기 고구려는 만주와 한반도 중부를 호령하는 강대국이 되었고 왕을 태왕이라 부르며 중국과 대등한 나라라는 자부심을 가졌어요. 독자적 연호 사용, 태왕 칭호, 광활한 영토는 고구려가 동아시아의 한 축이었음을 보여줍니다. 고구려의 힘은 군사력만이 아니었습니다. 찬란한 문화가 꽃피었거든요. 특히 고분 문화는 고구려인의 세계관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건국 초기 고구려는 돌무지 무덤을 만들었어요. 돌을 쌓아 올려 만드는 이 방식은 청동기 시대부터 이어진 전통이었죠. 대표적인 게 중국 지린성에 있는 장군총입니다. 칠 층 계단식 구조에 호석이 둘러져 있고 배총을 갖춘 특징이 있어요. 후기에는 굴식 돌방 무덤으로 바뀌었습니다. 돌로 외부와 이어지는 널길과 널방을 만들고 관을 안치한 뒤 흙으로 봉분을 덮는 방식이죠. 만주 집안, 평안도, 용강, 황해도, 안악 등지에 분포되어 있는데 강서대묘, 무용총, 각저총이 대표적입니다. 이 고분들의 천장은 모서리를 좁혀가며 쌓아 올리는 모주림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고구려 사람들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연속이었습니다. 살아있을 때의 삶이 저승에서도 그대로 펼쳐진다는 믿음 때문에 무덤 벽면에는 생활 풍경과 수호신을 그려 넣었어요. 강서대묘의 사신도는 방위를 지키는 영물들을 형상화했죠. 동방의 푸른 용, 서방의 흰 호랑이, 남방의 붉은 새, 북방의 검은 거북과 뱀이 죽은 이를 보호한다는 도교적 우주관이 담겨 있습니다. 무용총의 춤추는 모습과 각저총의 씨름 장면은 당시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벽화 속에 고스란히 남겨놨죠. 시신 곁에는 생전에 사용하던 물건들도 함께 묻었고요. 고구려는 불교와 도교를 동시에 수용했습니다. 소수림왕 때 불교가 들어와 왕권 강화에 활용됐고, 도교는 산천숭배, 신선사상과 결합해 귀족 사회를 중심으로 성행했어요. 불로장생과 현세구복을 추구하는 도교는 후에 연개소문이 불교 세력을 견제하기 위해 국가 종교로 격상시키기도 했죠. 건축도 발달했습니다. 장수왕 때 평양에 세운 궁궐 안학궁이 대표적이고 안학 삼호분 벽화를 통해 고구려 가옥 형태를 추정할 수 있어요. 불상도 뛰어났는데 금동연 칠연열의 입상이 가장 유명하죠. 뒷면 명문을 통해 고구려 불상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구려는 주변 국가와 활발히 교류하며 문화를 주고받았어요. 중국 수나라와 당나라 궁중에서는 고구려 악이 연주됐고 연회에서는 고구려 무용으로 흥을 돋웠죠. 고구려 고분 벽화에는 중국 신화 속 신이나 동물이 그려져 있고 서역과도 활발히 교류했습니다. 서역 계통 인물이 고구려 벽화에 등장하고 반대로 서역 궁전 벽화에 고구려 사신이 그려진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일본 문화 형성에도 고구려는 큰 역할을 했습니다. 칠 세기 초반 승려 담징은 제지술과 먹 만드는 기술을 일본 열도에 전수했고 호류사 금당의 벽화 작업에도 참여했어요. 혜자라는 또 다른 승려는 쇼토쿠 태자의 사부로 활동하며 불교와 유학을 가르쳤죠. 일본 다카마스 고분의 벽화를 보면 고구려 수산리 고분 벽화와 양식이 놀랍도록 비슷한데 이는 문화적 영향 관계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고구려 문화는 국경을 넘어 동아시아 전역에 영향을 미쳤던 거죠. 역사서 편찬도 이루어졌습니다. 일찍이 유기라는 역사서가 편찬됐고 영양왕 때 이문진이 이를 백 권에서 다섯 권으로 간추려 신집을 만들었어요. 학문과 중앙집권 체제 발전이 역사 기록으로 이어진 겁니다.
육 세기 중반 고구려의 전성기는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신라 진흥왕과 백제 성왕의 공격으로 한강 유역을 잃으며 세력이 위축됐죠. 그리고 오백팔십구 년 중국을 통일한 수나라가 등장하며 동아시아 정세가 근본적으로 변했습니다. 수나라는 세력을 확장하며 고구려를 압박했어요. 고구려는 북방 유목민족 돌궐과 연합해 대응했고 백제와 손잡고 신라에 대항하면서 국제관계는 고구려, 백제, 외, 돌궐의 남북 세력과 신라, 수당의 동서 세력으로 양분됐죠. 수문제는 고구려에 국서를 보내 복속을 강요했지만 영양왕은 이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오백구십팔 년 고구려는 오히려 요서지방을 선제 공격했어요. 수는 삼십만 대군을 보냈지만 홍수, 태풍 같은 자연재해와 보급 문제로 성과 없이 퇴각했죠. 수 문제의 뒤를 이은 양제는 더 강경했습니다. 백십삼만 명이 넘는 대군을 동원해 요동성을 공격했어요. 당시 기준으로 상상하기 힘든 병력 규모였죠. 하지만 고구려의 완강한 저항에 막히자 우중문에게 삼십만 별동대를 편성해 평양을 직접 공격하게 했습니다. 이때 을지문덕이 나섰습니다. 육백십이 년 을지문덕은 평양으로 향하는 보급로를 차단하는 전술을 구사했어요. 식량과 물자가 끊긴 수나라 군대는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철수를 결정했고, 을지문덕은 후퇴하는 적군을 청천강 살수에서 급습해 대승을 거뒀습니다. 살수 대첩이죠. 삼십만 별동대가 괴멸당하는 참사였어요. 이후에도 수는 여러 차례 침략했지만 번번이 실패했습니다. 무리한 전쟁과 토목공사로 민심을 잃은 수나라는 각지에서 반란이 일어나 결국 멸망하고 말았죠. 고구려는 성곽을 이용한 전술과 강력한 군사력으로 거대 제국의 침략을 막아낼 겁니다. 수에 이어 중국을 통일한 당나라는 처음에는 고구려와 친선 관계를 유지했어요. 하지만 국내 정치가 안정되자 돌궐을 제압한 뒤 고구려를 압박하기 시작했죠. 고구려는 국경선에 천리장성을 쌓으며 대비했습니다. 이때 고구려 내부에서 연개소문이 정변을 일으켜 권력을 장악했어요. 그는 보장왕을 왕으로 세우고 당과 신라에 강경하게 맞섰죠. 육백사십오 년 당 태종은 대군을 이끌고 침략했습니다. 압록강 일대 요동성, 백암성을 함락시키고 안시성으로 진격했지만 안시성주와 백성들의 단결된 저항으로 퇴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안시성 전투는 고구려가 성곽 방어 전술로 당의 공격을 막아낸 대표적 사례입니다.
고구려가 수당과 전쟁을 치르는 동안 백제 의자왕은 신라를 공격했습니다. 대야성을 비롯한 사십여 성을 빼앗고 당항성을 공격해 신라의 교통로를 끊으려 했죠. 위기에 처한 신라는 김춘추를 고구려에 파견했지만 연개소문이 옛 고구려 땅 반환을 요구하며 협상이 결렬됐어요. 김춘추는 당으로 건너가 나당 동맹을 체결했고 여러 차례 고구려 정복에 실패했던 당 태종은 제의를 받아들였습니다. 백제와 고구려를 정복하기 위한 나당 동맹이 성사된 거죠. 나당 연합군은 먼저 백제를 공격했습니다. 육백육십 년 백강 전투에서 소정방이 이끄는 당군이 승리했고 황산벌에서는 계백의 결사대가 김유신의 신라군에 패배했어요. 사비성이 함락되고 웅진으로 피신했던 의자왕이 항복하며 백제가 멸망했죠. 백제를 멸망시킨 나당 연합군은 그 여세를 몰아 고구려 공격에 나섰습니다. 고구려는 오랜 전쟁으로 국력이 약해진 상태였지만 연개소문의 지휘 아래 잘 버텼어요. 하지만 육백육십육 년 연개소문이 사망하자 상황이 급변했습니다. 연개소문의 세 아들이 후계자 다툼을 벌이며 내분이 시작됐어요. 정권의 구심점이 무너지자 귀족 세력과 지방 세력까지 분열하며 정치 혼란이 극에 달했죠. 당은 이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육백육십팔 년 나당 연합군은 고구려 성채를 차례로 무너뜨렸고 평양성이 함락되며 보장왕이 항복했습니다. 칠백 년 고구려 역사가 막을 내린 거예요. 고구려가 멸망하자 유민들은 곳곳에서 부흥운동을 일으켰습니다. 고연무는 오골성을 중심으로, 검모잠은 안승을 왕으로 추대해 한성을 거점으로 부흥을 꿈꿨죠. 안승이 이끈 유민들은 신라에 투항해 금마저에 보덕국을 세우며 전통을 이어가려 했어요. 신라도 한반도 전체를 차지하려는 당의 야욕을 파악하고 고구려 부흥운동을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당의 공세가 거세지고 지도층 분열이 심화되면서 부흥운동은 결국 실패로 돌아갔죠. 개인적으로 을지문덕의 살수대첩만 기억하고 있었는데 을파소의 진대법 이야기를 보니 고구려가 단순히 군사적으로만 강한 나라가 아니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백성들이 노비로 전락하지 않도록 국가가 곡식을 빌려주는 제도를 이 세기에 실시했다는 게 놀랍죠. 광개토 대왕과 장수왕 시기의 영토 확장도 대단하지만 이런 내부 개혁이 있었기에 칠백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강대국으로 존재할 수 있었던 거겠죠. 연개소문 사후 내분으로 멸망한 건 아쉽지만 고구려의 유산은 이후 발해로 이어지며 다시 꽃피게 되니까요. 척박한 산간지대에서 시작해 만주와 한반도를 호령한 고구려, 약탈 경제에서 진대법 같은 선진 제도로, 부족연합에서 중앙집권 국가로, 생존에서 문화 강국으로 성장한 칠백 년의 이야기였습니다.